항상 두 번, 세 번도 생각해야 되고 어, 서로 미드 쪽?
오, 뒤교환과 깔끔하게
오.
예.
잡아서.
전면에 쓰였죠, 나이트?
그렇죠. 저게 뒤로 툭 치고 들어가면서 콤비네이션 맞으면 또 체력이 확 깎이기 때문에 그게 되게 싫었던 거예요.
네, 그래도 어,
어,
먼저 아, 잘
은호가 잘 피했어요.
어, 일단 한번 흘리고
빠졌고요. 한번
그리고 역으로 들어가요.
다시 덮으려고
달려들었는데 영웅
벽흥.
하고 있는데 마무리
오늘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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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오늘 잡고 페이커
마무리까지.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그라가스 합류.
자, 비켜라.
조금 더.
데려와서.
어, 토스가 됐죠?
아, 근데 반격각이라 예, 일단 나가긴 해도 아 그래도 성과에 냈으니까요. 일단
네, 한 명
네.
어, 어 점멸은 있는데
잡고 어떤 것이 기억이 되는데 어, 페이커 삼방향
일단 근데 떴어요.
그렇죠. 일단 눈치 보다가
도발.
도발아.
예
아, 예.
오.
자르반이 아직 오렙이고요.
그렇군요.
어.
결국 네 명이 투입됐는데 뭐 전멸 쓰면서 살았습니다.
네.
아!
자, 두 명 일단 아웃이고요.
아직 갈리오가 오기 전에 사고가 났어요.
이 대 일. 예.
갈리오가 오기 전에 사고가 나서
뒤쪽, 뒤쪽.
반대쪽 길 막아요.
아, 이거
반대쪽 길 막아요.
역으로 역으로
뒤쪽에 나와요.
이 한쪽을 뚫자. 한쪽을 한쪽을 많이
끝내려라 오자룡.
아니
잡았고요.
아니 오자룡
잡았거든요.
싱싱
오자룡 오자룡 있대요.
그리고 엘크, 엘크 딜에 엘크 막아야
영트리안 오 엘, 엘크 네, 비까지 비 잡고 더블 킬 엘크 혼자 남았습니다.
오자룡 다 잡아. 잡고 잡고 때려 잡아 때려 잡아. 와우.
네, 하나 남았어요.
도 슈가 대왕 최후의 이 싸움의 이 전투의 승자는 티원입니다.
이것도 끝났냐. 와. 거의 진짜 무슨 유관장 모드처럼 세 명이서 결국 어.
그러니까 사실상 또, 아, 갑자기 달려들었는데요.
아니, 이거 조심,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아, 앞을 앞을 아 근데 이렇게 아
예.
어, 네, 합류.
어?
어, 데려와서
영웅질은 포기하지 않는다.
가?
엘크를,
아 물론 아 에이크 쪽
어, 어, 그
엘크를, 엘크를.
예, 예. 아, 아,
머릿수가 많이 차이 나니까 오거든요.
아, 잡았어요.
맞아요, 페이커.
어? 잡았어요, 엘크를?
예, 그리고 그리고 친구들
그래도 자야 거의 다 왔거든요.
합류하고 있어요. 합류하고
친구들 언제 와?
예. 자, 오, 체력이 없어요.
빨리 와!
오나 왔어요.
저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와!
그리고 도발.
버텨줘서 고마워. 내가 다 정리할게.
와! 불사대마왕 또 달았어요!
나갔고 나를. 예. 그러면 네 명 아웃,
야,
지원.
원.
근데요, 균형이 추가 무너집니다. 이제 좀 많이 무너지고 있는데요?
맞죠? 비엘지가 먼저 시도를 해서 이렇게 꽈당하면 연속으로 두 번 부른 거거든요.
진짜 페이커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 불사대마왕, 불사대마왕 말씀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그라가스 쪽을 먼저 노려봤는데 그 과정도 오래 걸렸고 또 갈리오가 페이커가 가입하는 과정에서 또 다 안 그래도 오래 걸리는데 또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고 하다 보니까 결국 본대가 합류하거든요.
네.
티원.
자, 이거 어디까지 최소 억제기까지 가겠고요.
그래서
네, 어이 더 갑니다.
네 명 아웃인데 오늘은 핵심이
더 갑니다.
그 대기로 어떻게
속도.
네, 끝낼 생각, 끝낼
할래?
야, 나이트 비켜.
생각. 네,
나이트가 왔다 갔다
나이트
막아봐,
하지만
비켜.
막아봐.
어떡할래?
넥서스 깨면서. 네,
어, 툭, 툭,
어,
페이커의
툭,
넥서스, 넥서스.
최초 다섯 번째 우승.
대기록에
두 번째 연속 우승 넥서스 깨면서.
최대.
제대.